만약에 집에 장난감이 지나치게 많다면 그 양부터 눈에 띄게 줄여야 한다고 해요. 그렇다면 어, 버려야 될 장난감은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여덟 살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퀀텀 육아하는 밤부마마입니다. 어, 뭔가 당장 겉, 가, 다 갖다 버려야지 하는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신가요? 위기감도 막 들지 않으신가요? 아이 뇌가 막 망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런데, 그렇다면 장난감을 덜어내는 기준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책에서 좋은 기준이 나와 있어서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개월 이상 된 아이에게는 적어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많게는 열댓 개 정도의 장난감은 있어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잠깐 <laughs> 반성의 시간을 좀 가집시다. 지금 아이들 방에 장난감이 몇 개나 있죠? <laughs> 만약에 집에 장난감이 지나치게 많다면 그 양부터 눈에 띄게 줄여야 한다고 해요. 어, 언제 비-, 청소를 해야 되냐? 아이가 집을 비운 시간에 이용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는데, 어, 아이가 나중에 집에 와가지고 그 장난감 어디 갔어? 라고 당연히 묻겠죠. 그러면 그게 무서워가지고 아이를 데리고 같이 이제 장난감 정리를 하려고 한다면 아무것도 못할 확률이 높다고 해요. 어, 장난감을 정리할 때 이게 내 아이한테 상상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장난감인지 아니면 한계가 분명한 장난감인지 그런 기준을 가지고 정리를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때 한계가 분명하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건 장난감이 너무 정교하고 또 완성도가 너무 높아서 그 각각의 주어진 기능에 지나치게 충실하다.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엔 그 기능밖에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바비 인형은 왜 폭력적으로 다뤄지는가라는 여-, 연구에 대한 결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비 인형은 꽤 완성도가 높은 장난감이라는 사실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해요. 어, 이 인형은 옷을 바꿔 입힐 수는 있지만 뭐 표정이나 몸 같은 것들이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어진 장난감이어서 아이들이 폭력적으로 가지고 놀게 되는데, 기능이 더 적은 장난감일수록 더 다양하게 가지고 놀 수 있다라고 하니까 너무 복잡한 장난감을 들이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장난감들은 왜 점점 더 단순해지지 않고 점점 더 복잡해질까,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어, 마케팅의 상술인데 이게 요즘 아이들이 점점 더 성숙해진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점점 더 어린 아이들까지 마케팅에 불러들여서 시장을 넓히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빨리 이 아이들이 상업적으로 이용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있다라는 건데, 어, 아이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점점 더 큰 자극이 필요하고 점점 더, 어, 부모는 반드시 장난감이 놀 때 필요하고 더, 더, 더 복잡한 장난감이 있어야 아이의 관심과 주의를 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 버려야 될 장난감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망가진 장난감, 그리고 아이의 발달 단계에 적합하지 않은 장난감. 아이가 성장을 할수록, 어, 너무 어린아이의 장난감들은 좀 버려주도록 하고요. 또 상상의 한계가 분명한 장난감, 이런 것들을 버리라고 합니다. 또 기능이 너무 많아서 툭하면 고장나는 장난감, 그런 장난감 있으시죠? 그리고 배터리 너무 많이 먹는 거, <laughs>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너무 자극적인 장난감, 이런 것도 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거슬리거나 불쾌한 그런 느낌을 주는 장난감이 있다면 버려야 된다. 그리고 또 내 아이를, 어, 이렇게 하면 앞서 나갈 수 있게 해줘요, 창의력을 키워줘요 라고 주장하는 장난감, 이것도 버려야 된다라고 하고, 또 꼭 사야 된다는 압박을 느끼게 하는 장난감이 있어요. 유행하는 장난감이죠. 애들 다 가지고 노는 거, 이런 거 버려야 된다. 그리고 또 폭력적인 놀이를 유발하는 장난감 버려야 된다고 하고, 똑같은 장난감들, <laughs> 아, 이런 거 집에 은근히 되게 많아요. 나와 있는 표현은, 어, 장난감 똑같은 거 세 개 있다고 창의력이 세 배 되는 거 아니다. 갖다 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에게 꼭 필요한 장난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놀이를 할 때 어떤 장난감이 필요한지, 어, 이런 기준도 나와 있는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좋은 놀이, 어, 촉각, 촉감놀이에요. 촉감놀이. 어, 자연 재료를 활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건 망치라고 하면 가짜 플라스틱 망치 말고 크기는 작더라도 진짜 실제 도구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쓰-, 실제 하는 걸 아예 작게 만든 것들, 그리고 역할극 놀이를 할 수 있는 건데 이 재료가 너무 정교하면 아이들이 상상을 덜 하게 된다고 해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경험을 주는 놀이. 어, 바구니, 손가락 뭐 이런 정도가 있으면, 어, 땅 팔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목표가 있는 놀이를 하도록 해, 하라고 해요. 실제 일상에서 집안의 허드렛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놀이를 하라고 하고, 또 자연에서의 놀이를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사회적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화면 속에 있는 어떤 그런 존재들은 아이들에게 상호작용을 일으키지는 못한다. 어, 이걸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또 몸을 움직이는 그런 활동적인 놀이들, 그 다음에 창작놀이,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크레파스, 연필, 뭐 점토, 그 다음에 공예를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음악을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장난감들은 버리지 말고 아이들이 손이 잘 닿는 곳에 놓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 아이들 방은 어떤 장난감들로 가득 차 있을까요? 어, 너무 많은 장난감이 있다 보니까 뭔가 만들거나 뭔가 공예 같은 것들을 하거나 음악놀이 이런 거, 촉감놀이 이런 거를 하고 싶을 때 정작 그 장난감들이 너무 속에 들어있어서 꺼내서 사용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다 놓긴 사다 놓는데 활용은 잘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드렸다고 해갖고 항상 집을 깨끗하게 미니멀하게 장난감들 다 안 보이게 숨겨놔라 이런 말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저희 집 진짜 더럽거든요. <laughs> 정리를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지나치게 깨끗하게 정리가 된 집은 오히려 창의성을 저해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래서 정-, 청소가 너무 막 적성이고 막 그게 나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다 하시면 청소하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시다라고 하시면 청소하고 정리하는데 자, 본인의 시간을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어, 본인이 전업주부라고 해서, 어, 꼭 집을 청소하고 깨끗하게 해야 하지 그게 전업주부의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집을 너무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압박에서는 벗어나셨으면 좋겠고, 대신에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냥 갖다 버리는 거죠. <laughs> 갖다 버려서 집에 짐이, 짐 자체가 줄어들면 금방 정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을 너무 많은 물건들로 채우지 않도록 하시고, 아이들한테도 너무 많은 물건들을 계속해서 선택하는 그런 것들을 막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택을 너무 많이 하면 확실히 뇌가 많이 피곤해요. 그래서 예전에 스티브 잡스나 뭐 지금 마크 주커버그 같은 경우도 보면 옷 고르는 시간도 그게 너무 자신의 선택을 계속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맨날 똑같은 옷을 입잖아요. 그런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너무 내가 선택해야 될 게 많으면. 그런데 우리는 항상 최고의 베스트의 선택을 해야 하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자질구레한 것들, 이 오늘은 노란색, 오늘은 빨간색 이런 것들로 너무 많은 뇌의 에너지를 사용하지 마시고 아이들한테도 너무 많은 것들을, 어, 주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퀀텀 육아하는 밤부마마였습니다.